하나님 왕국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백원현입니다. 천국에 가보니 무아지경입니다. 요한복음 1장 50절. 예수님께서 그에게 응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너를 무화과 나무 밑에서 보았다고 네게 말함으로 네가 믿느냐? 내가 이것들보다 더 큰 일들을 보리라 하시고, 예수님께서 나다나엘이 무화과 나무 밑에 있는 것을 보았다고 해서 나다나엘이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이스라엘의 왕이라 믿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나다나엘이 그것보다 더 큰 일을 볼 것이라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하늘이 열리고 천사들이 예수님 위에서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볼 것이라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하늘이 열린다는 것은 하늘나라에 들어가는 문이 열리는 것입니다. 스데반이 성령님으로 충만하여 똑바로 하늘을 우러러보며 하나님의 영광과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오른편에서 계신 것을 보고 이르되 보라, 하늘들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의 오른편에서 계신 것을 내가 보노라 하매 사도행전 7장 55절 56절. 필라델피아에 있는 교회의 천사에게 편지하라. 거룩하고 진실하며 다윗의 열쇠를 가진 이가 이것들을 말하느니 그가 열면 아무도 닫지 못하고 그가 닫으면 아무도 열지 못하느니라. 내가 네 행위를 아노라. 보라, 내가 네 앞에 열린 문을 두었으니 아무도 그것을 닫지 못하리라. 네가 적은 힘을 가지고도 내 말을 지키며 내 이름을 부인하지 아니하였도다. 요한계시록 3장 7절 8절. 즉 하늘에 문이 있으며 문이 열리면 그곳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또한 천사들이 그 문들을 통하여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천사들이 우리를 섬기기 위해서입니다. 모든 천사들은 구원의 상속자가 될 자들을 위해 섬기라고 보내어진 섬기는 영들이 아니냐. 히브리서 1장 14절. 그 천국문의 열쇠를 예수님께서 가지셨는데 그것을 베드로에게 주셨던 것입니다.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하매 예수님께서 그에게 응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그것을 네게 계시한 이는 살과 피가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이시니라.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이 반석 위에 내가 내 교회를 세우리니 지옥의 문들이 그것을 이기지 못하리라. 내가 하늘의 왕국의 열쇠들을 네게 주리니 무엇이든지 네가 땅에서 묶으면 그것이 하늘에서 묶일 것이요 무엇이든지 네가 땅에서 풀면 그것이 하늘에서 풀리리라 하시고 마태복음 16장 16절에서 19절.
그래서 베드로가 천국문의 열쇠를 가진 것은 베드로가 무엇을 해서가 아니고 예수님께서 그리스도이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라 고백을 했기 때문입니다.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주 예수님을 시인하고 하나님께서 그분을 죽은 자들로부터 살리신 것을 내 마음속으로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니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로마서 10장 9절 10절. 즉 예수님을 마음으로 믿기만 하면 구원에 이르는 것입니다. 구원이란 하나님 왕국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하나님 왕국에 들어가려면 성령님에게서 다시 태어나 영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니고데모에게 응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다시 태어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왕국을 볼 수 없느니라 하시니라. 니고데모가 그분께 이르되 사람이 늙으면 어떻게 태어날 수 있나이까? 두 번째 모태에 들어갔다가 태어날 수 있나이까 하매 예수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에서 태어나고 성령님에게서 태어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왕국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육체에게서 태어난 것은 육체요 성령님에게서 태어난 것은 영이니 내가 네게 이르기를 너희가 반드시 다시 태어나야 하리라 한 것에 놀라지 말라. 바람이 마음대로 불매 네가 그것의 소리는 들어도 그것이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나니 성령님에게서 태어난 자도 다 이러하니라 하시니라. 요한복음 3장 3절에서 8절. 물도 성령님을 말씀하시는 것이기에 물에서 태어나는 것도 성령님에게서 태어나 영이 되어 하나님의 자식이 되는 것입니다. 땅에서 증거하는 이가 셋이 있으니 영과 물과 피라. 이 셋은 하나이니라. 요한일서 5장 8절. 즉 예수님을 마음으로 믿기만 하면 하나님 왕국에 들어가는 문이 열리는 것입니다. 즉 하늘나라 열쇠를 가지고 열고 들어가는 것입니다. 나다나엘처럼 그리고 베드로처럼 예수님을 마음으로 구세주라 믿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을 마음으로 믿기만 하면 성령님을 받아 다시 태어나 영이 되기 때문입니다. 성령님은 하나님의 거룩한 영이시고 그리고 영원히 살고 죽지 아니하시는 생명이시기에 영원한 생명이십니다. 너희 안에 하나님의 영께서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 안에 있지 아니하고 성령님 안에 있나니 이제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는 그리스도의 것이 아니니라. 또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몸은 죄로 인해 죽었으나 성령님은 의로 인해 생명이 되시느니라. 로마서 8장 9절 10절.
그래서 육체는 반드시 죽기에 영원한 생명이 아니지만 성령님은 영원히 살고 죽지 아니하시는 생명이시기에 영원한 생명, 영존하는 생명이시고 하나님의 생명이시고 예수님의 생명이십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영존하는 생명이신 성령을 주시려고 아버지로부터 세상에 보내심을 받으신 것입니다. 나는 내 뜻을 행하려고 하늘로부터 내려오지 아니하고 나를 보내신 분의 뜻을 행하려고 내려왔느니라. 나를 보내신 아버지의 뜻은 이것이니 곧 그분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 중에서 내가 하나도 잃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그것을 다시 일으키는 것이니라. 나를 보내신 분의 뜻은 이것이니 곧 아들을 보고 그를 믿는 모든 자가 영존하는 생명을 얻는 것이니라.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일으키리라 하시니라. 요한복음 6장 38절에서 40절. 그래서 예수님을 마음으로 믿기만 하면 이미 영원한 생명을 가지고 있는 것이고 그래서 성령을 가지고 있다고 믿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반드시 들려야 하리니 이것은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는 멸망치 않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자신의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것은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는 멸망치 않고 영존하는 생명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3장 14절에서 16절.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에게는 영존하는 생명이 있느니라. 요한복음 6장 47절. 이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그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누구든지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에게는 영원한 생명이 있나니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일으키리라. 요한복음 6장 53절 54절. 즉 예수님을 마음으로 믿으면 영원한 생명이신 성령님을 가지기에 성령님에게서 다시 태어나 영이 되고 그래서 심판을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 왕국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를 보내신 분을 믿는 자에게는 영존하는 생명이 있고 또 그는 정죄에 이르지 아니하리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졌느니라. 요한복음 5장 24절. 예수님을 믿는 자는 정죄를 받지 아니하거니와 믿지 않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하였으므로 이미 정죄를 받았느니라. 요한복음 3장 19절. 예수님을 마음으로 믿으면 심판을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 왕국에 들어가는 것은 성령님에게서 다시 태어나 영이 되기 때문입니다.
즉 천국문의 열쇠는 바로 성령님이십니다. 왜냐하면 성령님을 받으면 영으로 다시 태어나며 영으로 다시 태어나면 하나님 왕국에 들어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천국을 들어가려면 천국문을 여는 열쇠가 필요하고 성령님께서 그 천국문 열쇠이십니다. 그런데 성령님은 하나님과 예수님의 영이시고 생명이십니다. 하나님과 예수님은 신이시고 신의 생명은 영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성령님은 신들의 생명이시기에 성령님을 받으면 신의 생명을 받고 신으로 다시 태어나는 것입니다. 너희가 다시 태어난 것은 썩을 씨에서 태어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에서 태어난 것이니 살아있고 영원히 거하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된 것이니라. 베드로전서 1장 23절. 거룩히 구별하시는 분과 거룩히 구별된 자들이 다 하나에서 태어났으니 이러한 까닭에 그분께서 그들을 형제라 부르기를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히브리서 2장 11절. 그래서 성령께서 우리의 생명이 되시기에 우리가 천국문을 여는 열쇠를 가지기에 천국문을 열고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생명, 예수님의 생명, 영원한 생명, 영존하는 생명, 썩지 아니한 생명이신 성령님을 받아 다시 태어나야만 생명을 받고 하나님 왕국에 들어가기에 생명이 있어야만 들어가는 것입니다. 너희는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넓고 그 길이 넓어 거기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그 길이 좁아 그것을 찾는 자가 적으니라. 마태복음 7장 13절 14절. 수많은 현대 기독교인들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드리신 이유가 인간들이 지은 죄값을 대신 치르시기 위한 것이라 믿지 인간들에게 성령님을 주신 것이라 믿지 아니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며 죄값만 갚으셨다고 믿으면 아직도 하나님의 생명이신 성령님을 생명으로 받아들이지 못한 것이기에 산자가 아니고 죽은 자이며 그래서 하나님 왕국에 들어가지 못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생명이 있는 산자는 하나님 왕국에, 하나님의 생명이 없는 죽은 자는 불호수에 던져지기 때문입니다. 내가 보매 죽은 자들이 작은 자나 큰 자나 할 것 없이 하나님 앞에 서 있는데 책들이 펴져 있고 또 다른 책이 펴져 있었으니 곧 생명책이라. 죽은 자들이 자기 행위들에 따라 책들에 기록된 것들에 근거하여 심판을 받았더라.
바다가 자기 속에 있던 죽은 자들을 내주고 또 사망과 지옥도 자기 속에 있던 죽은 자들을 넘겨주매 그들이 각각 자기 행위들에 따라 심판을 받았고 사망과 지옥도 불호수에 던져졌더라. 이것은 둘째 사망이라. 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된 것으로 드러나지 않은 자는 불호수에 던져졌더라. 요한계시록 20장 12절에서 15절. 더럽게 하는 것은 어떤 것이든지 결코 그리로 들어가지 못하며 또 무엇이든지 가증한 것을 이루게 하거나 거짓말을 지어내는 것도 들어가지 못하되 오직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만 들어가리라. 요한계시록 21장 27절. 즉 성령님, 즉 하나님의 생명 예수님의 생명을 가진 자들은 생명책에 이름이 있는 산 자들이기에 하나님 왕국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령님, 즉 하나님의 생명 예수님의 생명이 없는 자들은 생명책에 이름이 없는 죽은 자들이기에 불호수에 던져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께서, 즉 하나님의 생명 예수님의 생명이 바로 천국문을 여는 열쇠입니다. 그래서 성령님을 가진 자들은 산자들이기에 천국문의 열쇠를 가졌기에 심판을 받지 아니하고 천국문을 열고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령님이 없는 자들은 죽은 자들이며 천국문의 열쇠가 없기에 불호수에 던져지는 것입니다. 또 그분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사 백성에게 선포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산자와 죽은 자의 심판자로 정하신 이가 바로 그분이심을 증언하게 하셨으니 사도행전 10장 42절. 그들은 산 자들과 죽은 자들을 심판할 준비가 되신 분에게 회개 보고를 하리라. 베드로전서 4장 5절. 그러므로 내가 하나님 앞과 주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곧 친히 나타나실 때에 자신의 왕국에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분 앞에서 네게 명하노니. 디모데후서 4장 1절. 따라서 성령 즉 하나님과 예수님의 생명을 가진 자들은 산 자들이고 성령님이 생명이 아닌 자들은 죽은 자들입니다. 그래서 성령께서 바로 천국문의 열쇠이십니다. 그런데 누구든지 예수님을 마음으로 믿으면 성령님을 주시기에 천국문 열쇠를 주신 것입니다. 그러면 천국문을 열 수가 있는 것입니다. 보라, 내가 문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함께 만찬을 먹고 그는 나와 함께 먹으리라. 요한계시록 3장 20절. 우리가 예수님을 마음으로 믿으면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 들어오시며 우리가 바로 천국이 되는 것은 예수님께서 계신 곳이 바로 천국이기 때문입니다.
내 살은 참 양식이요 내 피는 참 음료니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 안에 거하느니라. 요한복음 6장 55절 56절. 그 날에는 내가 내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음을 너희가 알리라. 요한복음 14장 20절. 이것은 그들이 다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이니이다. 아버지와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우리 안에서 하나가 되게 하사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세상이 믿게 하옵소서. 요한복음 17장 21절. 내가 그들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나니 이것은 그들이 하나 안에서 완전해지게 하려 함이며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과 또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그들도 사랑하신 것을 세상이 알게 하려 함이니이다. 요한복음 17장 23절. 즉 우리가 하나님과 예수님 안에 있으면 천국에 있는 것은 하나님과 예수님은 천국에 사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영이고 그 영이 성령님이시고 성령님은 아버지와 예수님의 생명이시기에 우리가 아버지와 예수님 안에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버지와 예수님께서 영이시고 그 영이 성령님이시며 성령께서 우리의 생명이시기에 아버지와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는 것입니다. 즉 우리가 아버지와 예수님 안에, 아버지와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기에 우리가 천국이며 그래서 무아지경에 들어가 사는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 하나님의 왕국이 어느 때에 임하느냐고 다그쳐 묻거늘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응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의 왕국은 볼 수 있게 임하지 아니하며 또 그들이 이르기를 여기를 보라 혹은 저기를 보라 하지도 못하리니 보라 하나님의 왕국은 너희 안에 있느니라 하시니라. 누가복음 17장 20절 21절. 왜냐하면 우리는 성령님에게서 다시 태어난 영이고 신이기에 바로 하나님 왕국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하나님 왕국은 영의 세계, 신의 세계이며 누구나 천국문 열쇠만 가지면 바로 그리로 들어가 그곳에서 무아지경으로 사는 것입니다. 그가 하나님과 어린 양의 왕좌로부터 흘러나오는 수정같이 맑은 생명수의 정결한 강을 내게 보여주니라. 그 도시의 거리 한가운데와 강의 양쪽에는 생명나무가 있어서 그것이 12종류의 열매를 맺고 달마다 자기 열매를 냈으며 그 나무의 잎사귀들은 그 민족들을 치유하기 위하여 있더라. 요한계시록 22장 1절 2절. 즉 천국에서 살기에 늘 생명수를 마시고 생명나무의 열매를 따 먹으며 사는 것입니다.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도 변화산에서 천국을 경험하였습니다. 엿새 뒤에 예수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그의 형제 요한을 데리고 따로 높은 산에 올라가사 그들 앞에서 모습이 변하심에 그분의 얼굴이 해같이 빛나고 그분의 옷이 빛같이 희게 되었더라. 보라, 모세와 엘리야가 그분과 이야기하는 것이 그들에게 보이거늘 그때 베드로가 응답하여 예수님께 이르기를 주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온즉 만일 주께서 원하시면 우리가 여기에 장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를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짓게 하옵소서 하더라. 마태복음 17장 1절에서 4절. 사도 바울도 천국에 올라갔다 내려왔습니다. 자랑하는 것이 물론 내게 유익하지 아니하나 내가 주의 환상들과 계시들로 나아가리라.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한 사람을 알았는데 그 사람은 14여 년 전에 셋째 하늘로 채여 올라갔느니라. 몸 안에 있었는지 내가 말할 수 없으며 몸 밖에 있었는지 내가 말할 수 없으나 하나님은 아시느니라. 고린도후서 12장 1절 2절. 천국에 들어가니 무아지경의 세계에 들어가기에 자신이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구별이 되지 아니했다는 천국 경험을 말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님 즉 천국 열쇠를 받으면 바로 하늘나라에 들어가기에 무아지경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성령님을 받아 영으로 다시 태어나면 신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마음으로 믿기에 신이라 믿는 순간 신이 되기에 무아지경에 들어가는 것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으면 하나님에게서 태어나며 낳으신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께서 낳으신 자들도 사랑하느니라. 요한일서 5장 1절. 누구든지 예수님을 받아들이거나 예수님의 이름만 믿어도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는 권능을 예수님께서 주셨으니 이들은 혈통으로나 육체의 뜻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태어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에게서 태어난 자들이니라. 요한복음 1장 12절 13절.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응답하시되 너희 율법에 내가 말하기를 너희는 신들이라 하였노라 하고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하나님의 말씀이 임한 자들을 하나님께서 신들이라 하셨으며 또 성경 기록은 깨뜨리지 못할진대 아버지께서 거룩히 구별하사 세상에 보내신 자인 내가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였으므로 너희가 그에게 네가 신성 모독한다 하느냐. 요한복음 10장 34절 36절.
즉 하나님에게서 태어나셨기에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거룩한 신이시듯이 하나님에게서 태어나 하나님의 자식들이 된 우리도 거룩한 신이 되는 것입니다. 내가 너희를 신들이라 말하노라. 너희 모두는 지극히 높으신 분의 자식들이라. 시편 82편 6절. 그래서 우리는 하늘나라 처소에서 살기에 무아지경으로 사는 것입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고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내가 너희에게 말해 주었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해 처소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해 처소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받아들여 내가 있는 곳에 거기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요한복음 14장 1절에서 3절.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우리를 하늘의 처소들에 함께 앉히셨으니 에베소서 2장 6절. 즉 우리가 예수님 안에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기에 우리가 천국에서 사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며 마음이 편해지는 것은 바로 천국을 경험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면 무아지경에 들어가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바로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과 함께 있기 때문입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셨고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며 말씀이 하나님이셨더라. 요한복음 1장 1절. 하늘에 증언하는 분이 세 분이 계시니 곧 아버지와 말씀과 성령님이시라. 또 이 세 분은 하나이시니라. 요한일서 5장 7절. 즉 하나님의 말씀, 즉 성경을 읽거나 듣거나 하면 하늘나라에 들어가는 것이기에 무아지경에 빠지고 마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이시고 성령님이시고 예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누구나 육체가 살아있어도 천국에 들어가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천국은 영의 세계이기에 육체와 상관없이 영이 되는 순간 하늘나라에 들어가 영원히 사는 것입니다. 위로부터 오시는 분은 모든 것 위에 계시고 땅에서 태어난 자는 땅에 속하여 땅의 것을 말하느니라. 하늘로부터 오시는 분은 모든 것 위에 계시느니라. 요한복음 3장 31절. 우리가 예수님을 마음으로 믿으면 바로 하늘나라에 들어가는 것은 우리가 성령님에게서 다시 태어나 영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세상이 미워해도 상관이 없는 것은 우리는 이미 하늘나라에서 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대답하시되 내 왕국은 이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니라. 만일 내 왕국이 이 세상에 속하였더라면 내 종들이 싸워서 나를 유대인들에게 넘겨주지 아니하였으리라. 그러나 지금은 내 왕국이 여기에서 나지 아니하느니라 하시니라. 요한복음 18장 36절. 내가 아버지의 말씀을 그들에게 주매 세상이 그들을 미워하여 싸우니 이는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한 것 같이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기 때문이니이다. 요한복음 17장 14절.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그것이 너희를 미워하기 전에 나를 미워한 줄 너희가 아느니라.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으면 세상이 자기 것을 사랑하였으리라. 그러나 너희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내가 세상에서 너희를 택하였으므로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느니라. 요한복음 15장 18절에서 19절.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마음으로 믿으면 천국문 열쇠, 즉 성령님을 받아 다시 태어나 영이 되기에 바로 천국, 즉 무아지경의 세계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천국을 주시기 위하여 세상에 오신 것입니다. 그때부터 예수님께서 선포하기 시작하여 이르시되 회개하라. 하늘의 왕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시더라. 마태복음 4장 17절. 오직 너희는 제일 먼저 하나님의 왕국과 그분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마태복음 6장 33절. 너희는 하나님의 왕국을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적은 양 무리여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 아버지께서 그 왕국을 너희에게 주시는 것을 참으로 기뻐하시느니라. 누가복음 12장 31절에서 32절. 세상과 그 안에 모든 것을 만드신 하나님은 하늘과 땅의 주이심으로 손으로 만든 전들에 거하지 아니하시고 또 무엇인가를 필요로 하시는 것처럼 사람들의 손을 통해 경배를 받지 아니하시나니 이는 그분께서 하나님께서 모든 자들에게 생명과 호흡과 모든 것을 주시기 때문이라. 사도행전 17장 24절 25절. 예수님을 마음으로 믿으면 우리가 천국문 열쇠를 받기에 항상 하늘나라 즉 무아지경의 세계에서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천국 즉 무아지경에서 살기에 우리가 십자가에서 죽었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있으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노라. 그러나 내가 아니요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사시느니라. 나는 지금 내가 육체 안에서 사는 삶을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해 자신을 주신 하나님의 아들의 믿음으로 사노라. 갈라디아서 2장 20절.
너희 안에서 일하사 자기가 참으로 기뻐하는 것을 원하게도 하시고 행하게도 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라. 빌립보서 2장 13절. 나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어떤 것도 자랑할 수 없나니 그분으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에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있고 나 또한 세상에 대하여 그러하니라. 갈라디아서 6장 14절. 그리스도께 속한 자들은 애착들과 정욕들과 함께 육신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갈라디아서 5장 24절. 하나님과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 사시며 예수님을 따라 우리가 이미 하늘나라에 들어가 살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무아지경에서 사는 것입니다. 무아지경이란 바로 하늘나라에서 살기에 우리 십자가에 우리 자신을 못 박고 우리 자신을 부인하며 우리 자신을 잃어버린 상태를 말하는 것입니다. 아멘.